가치주는 두 가지 의미를 갖고 있어요. 한 가지는 야, 싼데 시장이 잘못 평가하고 있다고도 있고, 근데 진짜 사람들이 그렇게 바볼까요? 진짜 안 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버려놓은 것일 수도 있거든요.
앞으로 경기 회복이 됐을 때의 그 성장 동력 세 가지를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은 경기가 회복될 때 경기 민감주라고 하죠. 경기 민감주라고 하면 전통적으로 뭐 운송, 뭐 에너지, 금융, 기계 뭐 이런 거잖아요. 그러면 이쪽을 사실은 개인들은 투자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선제적으로 전기차, 배터리, 반도체 이런 걸 투자를 해야 되는 건지.
근데 이거든 저거든 지금 이제 꽤 주가가 올랐어요. 반도체, 자동차, 친환경이야 올해 내내 올라왔고, 그 다음에 뭐 흔히 말하는 경기 민감제 같은 경우에는 지난 11월에 화이자가 백신 3상 소식을 전하면서 그때부터 급격하게 올랐죠.
그렇죠. 올해 내내 올랐죠.
조그마한 종목들도 뭐 20, 30%씩은 다 올라갔습니다.
음,
웬만큼은 지수가 러셀 2000 같은 게 한 20% 올라갔으니까 종목 단위로는 뭐 엄청 올라갔습니다.
음,
두 배씩 올라간 것도 많고, 에너지, 말씀하신 에너지도 그렇고, 금융은 뭐 두 배씩 올라가는 건 아니지만 금융도 꽤 많이 올라갔고, 뭐 그래요.
음,
뭐 운송, 여행, 뭐 그다음에 보잉 이런 애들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의 조선이나 뭐 저기 항공사들도 마찬가지고, 이게 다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으로 치고 올라간 것이죠.
음, 음.
근데 이거하고 이거하고는 좀 움직이는 게 좀 달라요. 경기 회복 기대감으로 올라간 애들은 그러고 나면 좀 한참 쉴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미 그리고 많이 올랐다라고 보시는 거네요.
그렇죠. 기대감을 일단 반영하는 건데 실제로 얼마나 좋아질 수 있겠느냐라는 문제가 또 있거든요.
어, 음,
뭐, 야, 이제 사람들이 백신 맞고 여행 다니겠지. 맞는 말인데 얼마나 많이 다닐 거냐라는 건 또 다른 문제거든요.
그렇죠. 예.
네, 그렇기 때문에 방향성은 거기지만 얼마만큼 갈 것이냐. 근데 지금 간 게 너무 많이 간 거 아닌가 생각도 해봐야 되는 것이고, 그래서 실제로 이게 이제 사람들이 움직이기 시작하면서 이번에 올라간 게 그냥 이거는 아유, 이건 약과다, 아니다, 이거 훨씬 더 많이 올라갈 거다, 아니다, 이미 너무 많이 올라갔다.
음, 어,
이거를 판가름 내기 위해서는 실제로 지표를 봐야 돼요. 지표 안 보고 언제까지나 올라가는 이거는 도박이지.
음,
도박이지.
음,
이건 결코 투자라고 볼 수 없습니다. 투자는 어느 정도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그걸로 갔다가 그 다음부터는 기다려 보는 거죠. 실제로 그러는지.
음,
지금 이미 꽤 갔다라는 거 내년에 안 간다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음,
실제로 지수가 그렇게 해서 나오기 시작하고 사람들이 이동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더 갈 수 있을지 아니면 이미 너무 많이 간 건지 그때 가서 판단해 보는 건데, 시장은 기대감만으로 그렇게 맨날 올라가지 않습니다.
음, 음.
그게 이제 그렇게 생각하면 큰일이죠. 시장은 여러 번 확인하고 들어가요. 그때그때.
시장에 그렇게 확인하고 들어가는 사람도 있지만 낙관론이 지금 우세한 상황만큼 그렇게 꼼꼼하지 않은 투자자들도 많은 거잖아요.
근데 실제로 그분들이 종목은 움직일 수 있죠. 작은 종목들은 움직일 수 있는데 지수를 움직이는 거는 어쨌든 큰 돈이에요.
음. 아,
워렌 버핏이 그런 이야기하죠. 주식시장에서 가장 용감한 사람들은 한 번도 잃어본 적이 없는 사람들이다.
음, 음,
대부분의 자금은 전체 투자 자금의 최소한 95% 이상은 여러 번 잃어봤거든요. <laughs> 네.
기관의 자금들은 안다. 확인하고 들어간다. 그렇다면은 내년에 이제 뭐 미국 경기 회복이 어느 정도 되고 나서 방금 말씀하신 세 가지 동력을 얘기해 주셨는데 실제 이제 제품군으로 가면 어떤 것들을 주로 소비를 하게 될까요?
그것도 상당한 많은 변화가 있다고 봐야 돼요. 사람들이 예전만큼 소비를 가령 뭐 친환경 이러면 뭐 페트병 이런 것도 그렇지만 친환경적인 움직임이 사실 사람들의 소비를 줄여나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의 경기 회복하고는 많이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게 사람들이 양적인 소비를 늘려가지 않을 것 같아요.
오.
세상이 바뀌었다고 본다고 한다면 그게 맞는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뭐 옛날처럼 뭐 경기 좋아지고 뭐 다 좋아지고 이게 아닐 수 있고, 이번에는 굉장히 굉장히 특이하게 본격적으로 된다 안 된다가 확 나뉘어버릴 수 있는 것이죠. IMF에서 K자형 성장 회복 이야기를 하는데 되는 애들은 되고 안 되는 애들은 안 된다라는 겁니다. 양적인 성장할 거라고 기대하고 있는데 그런 일은 안 나타날 수 있는, 그거는 극히 예외적인 몇 군데만 나타날 수 있고, 자동차도 자동차 대수가 얼마나 늘어나겠습니까? 사람들이 차를 바꾼다는 이야기지.
네.
그러면 기존의 자동차라고 하는 건 어마어마한 부품을 달고 다니는 거거든요. 하나의 기관에서 운동 에너지를 만들어 가지고 차 전체에 이걸 전달해 줘야 되기 때문에 많은 톱니바퀴와 뭐 축 이런 게 다 필요하게, 근데 이게 다 필요 없다는 거거든요.
그쵸.
그럼 이 산업은 어떻게 할 거냐면, 이 어마어마한 자동차 산업, 완성차 회사에 1차, 2차, 3차 붙어있는 그런 부품 회사들, 이걸 다 이제 배터리로 만들게 되면, 배터리 자동차가 되면 그냥 배터리에다가 모터 달아요, 모터. 그렇기 때문에 세상이 확 바뀌어버리는 것이죠. 그 과정에서 되는 애는 안 되고 안 되는 애는 안 된다라고 보기 때문에 이걸 일반적인 경기가 좋아지면 이렇게 올라갈 거기 때문에 어떻다 어떻다 이야기하는 거는 굉장히 위험하고, 제가 그래서 가치주에 대해서는 언급을 잘 안 하고 하는 이유가, 가치주는 두 가지 의미를 갖고 있어요. 한 가지는 야 싼데 시장이 잘못 평가하고 있다고도 있고, 근데 진짜 사람들이 그렇게 바볼까요? 진짜 안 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버려놓은 것일 수도 있거든요. 근데 가치주라고 덜썩 샀다가 어떻게 하려고요? 경기 민감주, 경기가 좋아지면 얘들도 좋아질 거야 라는 기대감으로 한번 샀다가 이게 이 정도 왔으면 기대감 반영했겠지, 실제로 좋아지는 거 한번 보자, 이런 식으로 가야지, 덜컥 좋아질 거야 싸잖아, 그걸로 끝일 수 있어요.
인류 역사에서 소비가 이렇게 준 적이 없잖아요. 인류는 계속 썼잖아요. 소비도 늘려왔고.
인류 역사에서 소비가 이렇게 증가한 거는 시간이 얼마 안 됩니다. <laughs> 딱 한 100년 정도? 그 100년을 빼고 나면 소비가 증가하는 일이라는 게 없었죠. 그리고 요 기간에서 인구 증가율이 꺾여 내려가면서 이제 옛날하고는 다르다라는 우리 다 알고 있잖아요. 다 알고 있거든요. 그걸 모를 리가 있나요? 그리고 이미 어느 정도 소득이 된 국가에서는 그렇게 소비를 증가시키는 방식은 아니에요. 양적으로 막 뭐 저기 장난감 쓸데없이 싸구려 장난감 뭐 하루 10개 사가지고 2, 3분 가지고 놀다 버리고 안 그러잖아요. 하나를 사도 명품을 사려고 하는 움직임이 너무나 너무나 뚜렷하거든요. 그런데 이게 무슨 양적인 성장이 그렇게 나타날 거라고 생각할 거냐라는 겁니다. 이때 우리가 소비에 대해서는 그렇게 그렇게 따지고 하나를 따지고 이런 거 100개 쓰는 것보다 나 이거 하나 쓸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데 왜 주식이 오면 이것저것 이것저것 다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주식도 그렇게 꼼꼼하게 봐야죠. 당연히 소비자가 그렇게 꼼꼼한데.
지금 워낙 돈이 많이 풀렸고 그리고 미국에서는 저축률이 평소 대비 거의 2배만큼의 저축률을 보이고 있을 정도로 가게마다마다 돈이 많은데 이게 결국에는 보복 소비로 일어나지 않겠냐 이런 기대감을 다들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소비가 생각만큼 모두에게 고루고루 많이 일어나지 않을 수 있다 이 말씀이신 건가요?
일시적으로는 그럴 수 있죠. 일시적으로는. 그래서 이제 보통 더블 딥이라는 것도 자주 나타나는 패턴이 사람들이 소비를 안 하다가 갑자기 하면 할 수 있어요.
예.
근데 이게 계속 간다고? 그렇게 소비하고 나면 남아있는 저축 다 썼는데요? 뭘로 더 하나요? 그러니까 그거는 일시적으로 이렇게 나타날 수 있는 일을 마치 이게 항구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것처럼 이야기하면 안 되죠.
뭔가 되게 낙관론에 취하면 안 된다 계속 말씀해 주시는 거네요. 내년에 인플레이션이 가파르게 진행되는 그런 변수도 있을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해요.
세상에 그렇게 하나가 계속하거나 또는 갑자기 뭐 폭 튀어나오거나 이것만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인플레이션은 좀 더 긴 과정일 겁니다. 내년에 갑자기 나타난다? 그러기는 힘들죠. 왜냐하면 내년에도 글로벌하게 수요의 위축이 있고 수요의 위축이 되면서 공급자들도 갈수록 공급을 줄여나가고 생산시설이 위축돼 가는 거거든요. 그러고 나서 시간이 지나면 소비가 줄어드는 속도는 이러는데 공급이 이렇게 줄여버린단 말이에요. 망하니까. 그러고 나면 인플레이션이 찾아오는데 그러려 그러면 시간이 좀 걸리겠죠.
국채금리가 1.5%까지 튀었어요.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장단기 금리차라고 하는 게 이게 초기에는 경기회복 초기에는 상당히 좀 빨리 올라갑니다. 장기금리가 올라가는 거는 어떤 의미냐면 경기가 좋아지니까 올라가는 거겠죠. 지 혼자 그냥 올라가겠습니까? 그리고 물가 내년에 당장 올라간다고 해봤자 아니 10년짜리 금리가 뭐 1년 동안에 물가 올라가는 걸 뭐 그래 반영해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이 10년짜리 금리가 올라가는 거는 진짜 물가가 이거는 구조적인 현상이야. 이거는 앞으로 물가가 계속 올라갈 거라는 생각을 해야 되는데 내년에 갑자기 그런 일이 나오는 일은 없잖아요. 그렇게 본다고 한다면 이건 경기회복 기대감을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거는 주가의 상승을 너무 과다하게 올라가는 걸 막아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경기회복 초기 단계에서 그 경기회복이 나타나는 국면에서 장기금리가 올라가는 거는 연준도 간섭을 안 해주고 그냥 냅둡니다. 그게 시장이 나쁜 것도 아니고.
네. 그러니까 버블을 완화해주는 효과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그 주식시장에 있는 자금들이 채권 시장으로 옮겨감으로써 버블이 완화되는 건가요?
뭐 여러 가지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효과도 충분히 있어요. 그러니까 채권 그동안 금리가 너무 낮아서 안 샀는데 아유, 이 정도면 바꾸자는 것도 있고. 가장 큰 거는 이제 valuation에 금리가 올라가는 게 들어가 버리게 되면 지금이야 다들 그러잖아요. 아유, 이렇게 금리가 낮은데 뭐 이렇게 하는데 이게 valuation에 이제 금리를 높아진 금리를 넣기 시작하면 아니네, 그렇게 되는 거죠.
내가 기대한 만큼의 수익을 주식시장에서 뽑을 수 없겠네 이런 생각들이 퍼진다는 건가요?
네, 1.5%면 우리가 바이러스 직전에 미국 금리 뭐 그 정도 수준이에요.
음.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음.
그러면 지금이야 뭐 금리가 제로 금리고 뭐 이러는데 아니, 그 의미 없고 우리가 바이러스 이전의 세상에서는 그런 이야기 안 했었잖아요. 그런 상황으로 다시 돌아갈 수도 있는 것이죠.
그쵸. 금과 달러화의 좀 전망을 여쭤볼게요. 내년에 대해서.
금은 가장 중요한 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미국 금리고 하나는 물가인데, 그러니까 물가는 높으면 높을수록 금 가격이 올라간다고 봐야 되고, 뭐 미국의 금리가 낮으면 낮을수록 금값이 올라간다고 봐야 되고, 근데 지금 금리는 이제 더 이상 안 내려가고 장기 금리는 좀 올라가는 움직임이 있죠. 요게 최근에 금값을 좀 떨어뜨린 이유라고 봐야 될 거고, 물가가 올라갈 거냐라는 문제, 금리는 좀 더 올라간다고 보고 물가가 올라갈 거냐. 근데 물가가 안 올라간다면 금리가 그렇게 올라갈 이유도 없을 것이고, 뭐 어느 정도는 물가가 내년에 올라간다고 보면 뭐 아주 심하게는 아니겠죠.
음, 음. 음.
근데 이미 이제 인플레이션 기대치는 조금씩 올라가고 있어요.
음, 음.
그게 향후 월스트리트 핵심으로 보는 게, 연준도 핵심으로 보는 게 앞으로 5년 말고 요거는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올라갈 수 있으니까 올라가고 떨어지는 요거 빼고 앞으로 5년 후에부터 5년 요 포워드 물가를 보통 많이 중요시하게 여기는데, 요거는 이제 10년 동안의 물가 상승률, 앞으로 5년 동안의 물가 상승률, 그거를 뭐 계산을 해서 보통 뽑아내는데 요게 올라가고 있어요.
음. 음, 음.
1.5에서 지금은 2% 근처까지 올라가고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구조적으로 물가 상승률이 앞으로 올라갈 것이다라는 기대가 높아지는 건 맞아요.
음. 음. 음, 음.
실제로 그런 물가 상승률에서는 아직까지 전혀 보이지 않고 있는데 기대치가 올라가고 있는 것만은 분명하죠.
그쵸. 예. 아.
어차피 금 가격이라는 그 기대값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게 같이 그래서 금리가 올라가지만 물가 기대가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금값은 어느 정도는 유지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음, 음. 여기서 더 오르기는 또 쉽지 않겠네요.
물가가 빠르냐 금리가 빠르냐 그 차이겠죠.
음. 음.
근데 제 생각에는 뭐 금리가 그렇게 빠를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물가 기대가 그 이상으로 올라갈 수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본다고 한다면 금값은 뭐 어쨌든 뭐 들쭉날쭉 할 것이고 금리 올라가는 것에 좀 예민하게 반응하기도 하겠지만 뭐 달러 약세라는 것도 있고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뭐 떨어지면 다시 올라가고 그렇게 봐야 되지 않겠는가 생각하는 거죠.
어. 음. 그러면 달러는 어떻게 전망하세요?
달러는 그거는 저는 뭐 미국이 달러를 갖고 있고 자기네들 원하는 대로 할 거거든요. 근데 평소 같으면 자기 돈이 가치가 떨어지는 걸 원치는 않죠.
네. 음.
자기 돈의 가치가 높은 건 달러 강세를 원하는데 미국은. 근데 지금처럼 뭐 중국하고 패권 경쟁도 하고 있는데 경제가 이 모양이어서는 안 되겠죠.
음.
그러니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달러와 뭘 해서든지 간에 경기를 끌어올리는데 뭐 금리 낮출 게 없으니까 재정 쓰고 달러 약세할 거다. 이게 일반적인 생각입니다. 월스트리트가 이야기하는 일반적인 생각이고, 그게 아직까지 변화를 줄 상황은 아니죠.
음.
미국 경제가 거기서 미국 경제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고용일 건데 고용이 확실하게 좋아질 때까지.
계속 약세를 유지할 것이다.
달러 약세만 있는 게 아니고 재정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달러 약세만으로 밀어붙이는 건, 왜냐하면 그거는 다른 나라들한테도 좀 안 좋은 영향을 많이 주거든요. 뭐 유럽은 경제가 좋냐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달러 약세를 그렇게 여러 가지 옵션 중에 한 가지예요. 옵션 중에 한 가지고, 그리고 이걸 뭐 앞으로도 더 진행할 개연성은 상당히 좀 많이 갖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만, 대놓고 이야기하기에는 요거는 어떤 전략적인 옵션이에요.
네, 지금까지 김일구 한화투자증권 상무님 모시고 2021년 투자 전략과 증시 전망에 대해서 얘기 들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